이제 농구하면 딱 생각나는 사람? 근데 딱 그렇게 기억에 남고 싶어요.
앞으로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.
창피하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여준석!
여준석!
보여는 여준석!
최근 발표된 남자 농구 국가대표팀 명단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이름을 올려 화제입니다.
자, 골 밑에 alley-oop 덩크!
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, 바로 여준석입니다.
와. 어마어마합니다.
선수가 잘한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고, 거기서 인성도 좋아야 더 올라갈 수 있는 거라고.
돌파 이후 여준석에게 여준석 골 밑에서 득점 올려놓습니다. 여준석!
여준석 선수가 고려대 입학 석 달 만에 대학 무대를 평정하고 있습니다.
뒤쪽 연결 여준석이! 아! 야, 이거는 세기를 박아버리네요. 슈퍼스타 맞습니다. 여준석!
청소년 대표팀에 뽑혀가지고 외국 선수들이랑 같이 붙었는데 이 정도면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여준석 스핀 move bomb fake 속였어요.
아.
자유투 두 개. 여준석 멈춰섰고 두 점.
굉장히 좋거든요.
네.
굉장히 농구를 침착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.
최고의 플레이! 오늘 경기 압도적인 alley-oop 플레이가 나왔습니다.
아. 네, 지금 필리핀 선수를 뛰어넘었어요.
<laughs> 네.
아, 정말 이런 플레이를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행복합니다.
맞습니다.
네, 그 경기를 또 제가 중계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너무 행복하네요.
아, 데뷔전에서 이런 장면까지 아, 보시죠. 스틸에 이어서 덩크가 가능했나요?
정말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네요.
네. 여준석 오 대 사 outnumber 제쳐냈어요. 또 한 번, 또 한 번, 또 한 번 여준석.
네.
우리 농구 대표팀이 필리핀과의 평가전에서 과거의 패배를 씻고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.
너무 힘든 날에 나가서 운동해야 될 것 같은 압박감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막 쉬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. 밥도 못 먹었어요, 대회 중간에.
최준용 크로스코트 패스 코너 쪽 열렸습니다. 여준석 연속 석점포.
아, 여준석 선수 정말 매력적인 선수입니다.
네, 삼 쿼터부터 진정한 대한민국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이 노룩 패스는 완벽한 어시스트로 기록됩니다.
저 패스 굉장히 멋있었고요. 여준석 선수의 후방의 삼 점.
네, 최준용 노룩 패스 여준석 석점 꽂아 넣습니다. 여준석.
그냥 한국에서 이제 그냥 아, 잘한다 잘한다 해주니까 막 좋아할 때가 아닌 것 같다. 실패하더라도 도전 한번 해봐야 안 됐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이러고 넘어갈 수 있는데 한 번도 그냥 도전도 안 해보고 하면 아, 왜 안 했을까 이러면서 그냥 이럴 것 같아요.
한국 농구의 희망 여준석 선수가 미국 무대에 도전하기 위해 오늘 전격적으로 출국했습니다.
꿈을 가려고 하면 이제 도전을 항상 해야 되거든요.